내 설계도 들어가서 꺼내가지고 이렇게 설치하면 그럴듯 괜찮나? 보기? 지워주고 음, 음. 오케이, 하나 완성. 이게 건물이 여러 개 있으면은 복붙이 안 돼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요. 뭐 어쩌겠어. 안 맞는 부분들 이것도 그냥 냅둡시다. 여기는 조금 불편하다. 이건 지워줘야지. 지우고. 이게 완벽한 중앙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아! 불편해! 불편해! 그 전에 경계에서 뺍시다. 경계에서 빼고. 아, 불편해, 불편해, 불편해. 이렇게 빼는 수밖에. 이렇게 빼는 수밖에 없어. 너무 꼬인 것 같은데. 갖고 와서 설치. 안 맞는다 이거. 이렇게 해서 옮길 수 있죠. 안 맞다기보다는 길이, 어, 길을 손볼 필요가 있다. 아무래도 길을 손봐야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이런 기껏 만들었는데 하고, 길이 그나마 가이드라인이었는데 살짝 붙이면 아, 안 맞는 것 같은데 얼추도. 얼추 맞고. 오케이. 그 다음에 하나 더 만들어야 된다. 이 정도. 보행로는 다 지웁시다. 의미가 없어 지금은. 여기까지 냅두고. 오케이. 그 다음에 나무기님 안녕하세요. 자, 뭐 재밌는 거 하죠 항상. 별일 없죠 거기는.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제 길만 좀, 아, 안 맞아. 자동각도 꺼. 자동각도 끄고 최대한 갖다 붙여서. 아, 좌우대칭이 안 맞아. 아, 불편해. 어, 아닌가? 아, 이걸 지우면 되는구나. 여기가 하나, 둘, 셋, 네 칸. 아, 그래도 안 맞아. 아, 이 강제로 맞아라. 아, 이게 더 불편. 보내고. 야, 왜 칠 미터, 이거 왜 넓이가, 넓이가 왜 안 맞는담? 칠 미터였구나. 그러면 잘못 지었네 다. 싹, 싹 다 갈아엎어 주세요. 오, 이건 주면 안 돼 저거. 아, 불편해. 지워. 칠 미터의 보행로.
칠, 하나, 둘. 뭐야, 왜 사각형이 안 돼? 직각 모서리 켜주고, 둘, 셋. 하나, 둘, 셋, 넷. 얘는 왜 네 칸인데 얘는 왜 세 칸이죠? 알다가도 모르겠다. 그리드에 맞추기. 어, 지금 시간이 오늘 영상 보면 그냥 유튜브 올려고 하고 유튜브에 건축 강의? 라고 할 실력은 아니지만 아무튼 아무튼 강의. 어, 야, 불편, 편해져라, 편해져라, 편해져라. 어, 편해졌다. 와, 편안. 아, 좋았어. 경계선 다시 놔주고, 그리드 켜서 둘, 셋, 하나, 둘, 셋, 넷, 쓴 티모였고요. 경계선 다 깔아줘야겠다 이거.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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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다 됐다. 가운데서 가로지르는 길 만들어주고, 대충 절반 가로지르는 길 만들어주고, 대충, 아, 이게 절반이 아닌 것 같은데 앞만 봐도 절반. 음, 음, 아, 어, 음, 불편하다. 불편, 불편. 완, 편안한, 완벽한 편안함을 찾아서. 이. 아, 아, 됐다! 편안! 제가 만든 공원 입구 보여드릴까요? 짜잔. 포토존이요. 공원 입구 포토존.
이거는 실직한 직원들이에요. 직원 네 명이었는데 다 해고했어. 행복해야죠. 자택근무. 얘는 이제 이 주 동안 자택근무를 할 예정이고. 자, 쫙 들어와서 보이는 웰컴. 아주 짧은 영어죠? 아! 이것만 옮겨주자. 쏙. 됐어. 너무 하다뇨. 자택근무 유급, 무려 유급이라고요. 맞아요. 이거 하나 다 움직일 수 있어요. 이것도 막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이것도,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사실 오브젝트가 하나가 아니에요. 이거 따로고, 이거 따로고, 이거 따로고, 여기는 무려 아홉 개의 판자가 있습니다. 이거 기둥도 그냥 제가 갖다 붙인 거고, 여기 이 벽들도 다 파츠 따로따로예요. 재작년에 게임 그래픽 공부할 때 생각난다고요? 아, 맞아. 약간 비슷하겠네요. 맞아, 맞아. 그 게임도 막 유디티 이런 것도 막 일일이 오브젝트 다 옮기잖아요. 육 미터로 해서 이제 마무리 작업, 오늘의 마무리 작업. 자동각도 킨 다음에 안 그래도 배경 그래픽 하나하나 만들어서 꾸미고 있었는데, 아, 아, 여기다 만듭시다. 아, 나 그것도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것도 말이야. 그거는 오브젝트도 일일이 만드는 거 아니에요? 어, 뭐야 이거? 어디서 났어? 그러니까 그거 오브젝트 언제 다 찍고 만드냐? 그 약간 캐드, 캐드 그런 것처럼 물체 일일이 만들어갖고 그거 다 하는 거잖아요. 그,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거. 사실 이것도 지금 힘들어 죽겠어. 어? 와, 됐다. 후! 잠깐만. 여기는 예쁘게 됐는데 너 여기 뭐야? 여기 무슨 일이야?
불편합니다. 그럴 땐 뭐다? 네가 가라. 네가 움직여. 이래도 고칠 수 없는 이 불편함. 뭐 어쩔 수 없. 이것도 옮김, 이거 통째로 옮기면 된다. 개천재. 아, 그래도 불-, 아, 그래도 불편해. 아, 아, 오아열, 오아열. 킹가가, 킹가갓을 맞출 수 없다, 없는 삶은 지옥이야. 칠 미터로 하고. 후후! 됐다. 옮기는 김에 아치 넓이를 맞추자고요? 싫어요. 못 맞춰. 어! 여기도 불편했네요. 바로, 바로 완, 바로 완치. 아치 넓이 맞추는 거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 여기 그 여기에 격자, 격자 시스템이 하루빨리 도입이 되기를. 이러면 이제 맞출 수 있다. 여기서 보내면은 그래도 너무 안 맞는다. 음, 좋았어. 얼른 다 채워진 거 보고 싶다고요? 자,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 첫날이고 오늘은 공원 입구를 만들었어요. 네, 동물 서식지는 그래도 좀 빨리 끝나거든요. 이렇게 건물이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는 이거 만드는데, 이거 만드는데 오 분 걸렸고 이거 한 블럭 만드는데 두 시간 걸렸어요. 역시 건축 쪽에는 건축엔 자질이 없어. 아, 우아열도 맞췄고 넓이도 맞췄고 아치도 맞췄고. 아, 편하네. 이제 이 끝에, 끝을 마무리를 하고 싶은데 끝에는 무슨 건물이 들어가냐면 지금 발전소를 여기다 보관, 여기다가 때려박아 놨는데 일단 얘네 거-, 나중에 시설 돌리려면 발전소 필요하거든요. 가로등이랑 뭐 정화시설 이런 거. 근데 이게 또 사라, 손님들이 보이는 곳에 있으면은 아, 보기 싫다고 진짜로. 네, 굉장히 세세한 게임이에요. 이게 동물원 시설이 아닌 다른 이런 건물? 아니면 진짜 이게 직원 부대 시설에 사육사 휴게실, 휴게실, 직원 휴게실 이런 게, 이런 게 있거든요.
이거는 이거 굉장히 디, 이 또 디테일한 이유 안에 인테리어가 이렇게 있습니다. 또 이렇게 직원 휴게실이 있는데 이것도 손님들이 다니는 길가에 보이면 나는 저런 거 보러 돈 낸 게 아닌데 하면서 막 행복도가 떨어져요. 그래갖고 없, 안 보이게 해야 돼. 자, 너무, 너무 하죠 진짜. 좀 손, 직원들 좀 직원 시설 보면 좀 어때서. 아무튼 그래서 여기 아치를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여기 직원 보행로, 또 이게 길 중에 직원 보행로라고 이렇게 있거든요. 이걸 하면은 직원들만 들어갈 수 있어요. 손님들이 일로 안 다녀요. 그래가지고 이거 만들어서 여기 뭐 직원의 출입금지 배-, 대문 같은 거 해서 이 뒤에다가 직원 시설을 때려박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만든 것 두 가지. <laughs> 들어가지 말라고 진짜 안 들어간다니. 들어가면 혼줄 나거든요. 뭐지? 언제 건드렸지 이거? 들어가. 가운데 분수? 오! 가운데 분수를 놓으면 그림이 살지 않을까요? 아, 하지만 분수를 놓을 곳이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어, 왜 하나 더 붙었냐? 여기다 분수 놓으면 참 좋을 텐데. 맨 왼쪽 창문도 떨어져 있다고요? 홀리. 가운데, 아, 이거 가운데 정리를 좀 있었으면 좋겠다. 포토샵처럼 여기랑 여기 간격 맞을 때 딱 분홍색 선 여기 딱딱 뜨면 얼마나 좋아. 티제이지와이더블유엔에스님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분수, 분수가 만들고 싶어. 이런 거 있는데 분수 밑창, 아, 여기 있다, 분수.
분수도 자유도가 높습니다, 이 게임은. 어, 뭐야, 너네 재택근무 왜? 뭐니? <laughs> 재택근무가 끝났네요. 아, 분수를 여기다 두, 아, 여기다 두면 안 되는데. 특수효과에서 분수, 분사, 대형. 뭐냐, 이거? 왜 이렇게 되지? 그쵸, 그쵸. 디테일하죠, 엄청. 아, 근데 이 물이 왜, 왜 여기까지 튀어? 지워. 직원실이 필요합니다. 직원실이 필요해? 직원이 없으면 되는 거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직원 없었으니 문제가 사라졌습니다. 아, 공중부양하는 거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요? 어떡하지? 어, 이건 괜찮겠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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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이거다! 이거다! 얘도 넣어주고. 됐다! 어때요? 그럴싸하죠? 사자 넣을래. 사자 너무 좋아. 쏙. 별로다. 우와! 물 분사 소형을 빈 공간에 어색하니까 좀 깔 거 대충.
와, 분수 완성! 여기는 이제 뭘 꾸며줄까 고민을 해봤는데, 나중에 여기는 사바나, 여기는 정글, 여기는 뭐 열대우림, 열대우림이 정글이죠. 뭐 툰드라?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여기 뒤에 공원 구역이 나눠질 건데 그 구역마다 테마 조형물을 하나씩 놓을 거예요. 진짜 멋있겠죠? 아, 지누리님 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해보고 싶네요. Hey hey, try try. 이 게임 하지 마세요. 망게임입니다. 육만 원, 육만 원에 예구하고 강의 영상으로밖에 안 쓰고 있어요. 너무 오래 걸려, 한 번 하는데. 하지 마세요. 갓게임입니다. 사실 갓게임이에요. 건축에서는. 경영심을 좋아하고 건축 좋아하고 시간 많은 사람한텐 진짜 초갓게임입니다. 진짜 리얼로다가. 이거를 두 시간, 이거 만드는데 지금 두 시간 걸렸다는 게 믿겨지십니까? 세 시간이네 곧. 아무튼 이렇게 오늘 대망의 지누리 마, 지누리 마을이래 뭐지? 동물원 입구부터 매표소 건물까지 만들어 봤는데, 아니, 매표소 아직 끝은 아니에요. 위에 좀 지붕도 좀 꾸미고 싶고 앞에 테마별로 조형물도 놔줘야 되는데 일단 매표소 건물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와, 이렇게 보니까 그럴듯하죠? 여기 옆에 좀 나무 있고 하면은 진짜 그럴듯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그쵸 그쵸 그쵸. 진짜 큰 공원 정문 느낌. 약간 에버랜드. 여기 이제 위에 막 몰딩 같은 거 하면은 딱 에버랜드거든요. 잘 만들었다. 이 정도면. 시작이 반이라니까 절반 했죠. 뭐야, 뭐가 가운데야? 너 왜 킹받네. 어? 뭐지? 인지부조가 올 것 같은 느낌? 됐다. 이 정도면 뭐 찰칵. 오늘의 마지막 컷. 아, 마우스 나왔다. 썸네일용이에요, 사실. 썸네일용이면 조금 뒤에서 한번 찍고 마음에 드는 걸로 썸네일 해야지. 오늘 플래닛주는 여기까지. 저장. 건축공원.